1947 보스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키워드는 아마 신파, 국뽕이 아닐까 싶습니다. 최근 들어 한국 관객들은 한국 영화의 과도한 국뽕과 신파를 경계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한국 영화들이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상당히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영화는 그것을 피해가기 어려운 영화이기도 하죠. 이 이야기를 그대로 옮기기만 해도 과도한 신파다라고 비판받을 것이 뻔히 보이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화를 보다 보면 그것을 의식한 것이 느껴질 만큼 과도한 편집이 들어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영화의 초반은 흐름이 뚝뚝 끊긴다는 느낌이 들 만큼 조금은 다급한 컷 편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유튜브에서 줄거리 소개하는 영상처럼 스토리를 이해하는 것에 필요한 대사가 끝나면 바로 다음 장면으로 넘겨버리는 것이죠. 이것이 과도한 몰입을 막기 위한 장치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영화의 전반부에 조금 더 빠르게 지나가기 위해서 이 부분만 그렇고 후반부에서는 정상적인 편집을 보여주고 있으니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영화의 전체적인 감상은 괜찮았습니다. 다만 저는 이 영화가 신파와 국뽕을 너무 의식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화의 전개상 혹은 흐름상 감정적으로 조금 더 끌고 가도 괜찮을 것 같은 부분에서 바로 편집을 하는 상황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이 영화의 러닝타임은 약 108분인데 내용상으로는 한 130분 정도 될 것 같은 이야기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뭐 이건 저만의 생각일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신파나 국뽕 절대 나쁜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절하게 쓰인다면 꽤나 효과적인 기법들이죠. 다만 지금의 한국 영화 관객들이 이것을 경계하는 것에는 무분별한 사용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뭐로 가도 신파로만 가면 된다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어느 순간 한국 영화들은 이상한 전개를 보이다가 마지막은 신파로 마무리를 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이죠. 즉 그동안 한국 영화들이 천편일률적으로 기승전 신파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반감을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영화의 흐름상 분명 신파가 필요한 장면이라서 신파가 등장했는데 신파가 나왔다고 무조건 반사처럼 비판을 하는 것은 좀 지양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영화를 제작하는 입장에서는 영화를 만듦에 있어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면 사용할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할리우드 영화들도 신파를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더더욱 사용 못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또 다른 키워드인 국뽕에 대한 것도 영화의 스토리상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이것 또한 이전 영화 시장에서는 특정 영화가 작품성보다는 한국의 민족 정서를 과도하게 앞세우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대한 반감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영화의 경우 주인공이 나라를 잃었던 서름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다시 겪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것 자체는 개연성이 충분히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과도한 국뽕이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한편으로는 영화의 타겟층 자체가 부모님 세대를 타겟으로 한 영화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영화의 스토리나 장르적인 특성만으로 본다면 천박사나 거미집보다는 가족과 함께 보기에 무리가 없는 영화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영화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마라톤 장면의 연출도 좋았고 주인공 서현봉을 연기한 임시완 배우의 연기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가령 온몸에 힘이 빠져서 몸에 미세한 경련이 온 상황들을 상당히 잘 표현했다는 것이죠. 영화 속에서 임시완 배우 특유의 느낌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상당히 좋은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도화지 같은 배우라는 표현이 상당히 잘 어울리는 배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추석 개봉이 상당히 적합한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쩌면 광복절 개봉이 조금 더 적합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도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가족과 함께 부모님 모시고 극장을 방문한다고 했을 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그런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화의 스토리상 국뽕과 신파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영화는 상당히 자제한 모습을 보이죠. 결국은 보기에 나쁘지 않은 뭐 그런 영화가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점점 한국 영화들이 개성보다는 대체로 괜찮은 무난무난한 영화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서 조금은 아쉽다라는 생각마저 듭니다. 콘크리트 유토피아처럼 뭐 호불호가 있을 법한 이야기라고 하더라도 뭐 자신의 개성을 뚝심 있게 밀고 가는 뭐 그런 영화들에 조금 더 흥미가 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여러분들은 1947 보스턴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